뒤는 이렇게. 주머니가 되게 독특하죠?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넣으시면 이 주머니 라인이 이래요. 제가 잠깐 입고 나와 볼게요. 얘는 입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 바지는 이런 스타일이에요. 한쪽에 이렇게 넣어서 옆 사이드 포켓이 이렇게 있어요. 네. 그리고 보시면 그냥 이렇게 일자 통이죠. 전 지금 엄청 내려 입었어요. 네, 엄청 내려 입었고요. 이 바지는 디자인이 꼼데 땡땡땡 스타일의 바지예요. 그래서 뒷주머니도 되게 예쁘고, 우리가 워싱 처리라고 그러죠? 이 워싱 처리도 되게 예쁘게 했어요. 예쁘죠? 네. 그래서 되게 독특한 바지래요. 옆에서 이렇게 보면 주머니 포켓이 이렇게 살아있어요. 이렇게 그냥 툭 입는 거죠. 저 굉장히 내려 입었어요. 선생님들 보여드리려고. 선생님들 입으시면 기장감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. 한번 이렇게 롤업해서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고요. 이게 무릎 지점부터 이렇게 컷 라인을 하나 넣어가지고요. 이 다리 길이가, 바지는 짧게 나온 바지인데 다리 길이는 굉장히 예쁘게 길게 만든 바지 스타일. 이렇게. 네. 그래서 여기다가 레이어드하는 방법 같은 거 잠깐 알려드려 볼까요? 뭐 있으시면 이 자켓은 린넨 자켓인데 아무데나 다 코디가 멋져서 이렇게 입어도 예쁘죠. 되게 멋진 스타일이에요. 약간 오버사이즈예요. 저한테는 오버사이즈로 안 보이실 거예요. 근데 언니들이 입으시면 오버사이즈로 보이실 거예요. 네, 이렇게 린넨 자켓 하나 이렇게 입고 면티 입고, 네, 면티 3만원대 면티 하나에다가 바지. 이 바지는 10만원 초중반대 바지예요. 네, 판매가가 지금 이제 한 장밖에 안 남았어요. 저희 집 바지를 입어보신 언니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바지를 제가 굉장히 신경 써서 든다고. 10만원 한 중반대로 제가 가격 기억해요. 제가 일일이 가격을 다 기억 못하는데 요거는 가격을 좀 제가 할인율을 많이 넣어서 한 장밖에 안 남아가지고 사실 한 장밖에 안 남은 제품들을 이렇게 빼는 거는 사실 저한테는 조금 안타까운 일이에요. 왜냐면 제가 직접 다 이렇게 해온 옷들이라서 제가 입어도 상관이 없는데, 그래도 이왕 끝까지 좋은 제품들은 좀 밖으로 내고 싶어서, 요거 만약에 이 바지 궁금하신 언니들 계시면 얘는 개인적으로 물어봐 주세요. 얘는 가격 파괴가 되면 안 되는 바지거든요, 사실은요. 네, 외부적으로는 가격 파괴가 되면 안 되는, 이 정도의 판매가는 유지를 해야 된다 하는 그 가이드라인이 있는 바지예요. 디자이너분이 만드신 거라. 근데 요거는 개인적으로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. 얘는 그냥 청바지 지금 하나밖에 없으니까, 네, 그 독특한 청바지 요렇게 해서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요 린넨 자켓 이거 브라운 색상인데요. 약간 카키 브라운? 네, 카키 브라운 색상. 얘도 지금 하나 남았어요. 얘도 궁금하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세요. 이게 뭐 원피스나 면티나 아무데나 다 그냥 이렇게 툭툭 걸쳐 입는 옷들이라서 그렇게 플리츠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쉬운 가디건 정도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냥 가디건처럼 이렇게 그냥 툭, 어느 스타일에도 이렇게 멋지게 그냥 툭. 저 지금 오늘 액세서리도 안 했고, 그죠? 머리도 엉망이고 <laughs> 오늘은 하루 종일 이렇게. 근데 그냥 이렇게 툭 걸쳐 입는데도 아마 스타일 나쁘지 않은, 요거는 플리츠입니다. 이거 지금 동영상에 올려드렸는데 핫핑크하고 이거 검정 이렇게 두 가지 색깔 있잖아요. 네네, 핫핑크하고 검정. 요거는 요번 주까지만, 요번 주 월화, 내일이 화요일이죠. 내일 정도까지만 주문을 받으려고 합니다. 아마 8월 내내 충분히 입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디건 같은 거 더블해서 입으시면 되게 예쁜데, 얘는 지금 네, 그렇네요. 주문을 길게 받지는 않으려고 해요.